안녕하십니까, 김경재입니다. 오늘은 요새 우리나라 정가를 어, 휘몰아치고 있는 소위 어, 윤석열 스캔들, 쉽게 말해서는 어, 박지원 정치공작 이 문제에 대해서 박지원과 윤석열 그리고 어, 홍준표까지 세 사람에 대한 저의 인상담과 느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박지원의 정치공작이라는 말은 제가 한 며칠 전에 처음으로 만들어냈는데 요새 유행어가 다 되어버렸어요. 어, 작명은 제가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조성은이라는 어, 방년 삼십삼 세의 야심만만한 여성 정치인, 정치 지망생 때문에 문제가 크게 벌어졌는데, 에, 가만히 보니까 이 조성은 씨가 보통 여자가 아니에요. 제가 조성은이라는 이름을 좀 익숙하게 아는 것은 옛날 오래전에 몇십 년 전에 제가 강남 지구당 위원장을 할 때 우리 지구당의 여성부장이 조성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 사람이 제가 강남 떠난 후에 강남 출신의 시의원을 했어요. 조성은 시의원. 그래서 제가 이름을 잘 기억하고 있는데 맨 처음에 조성은이가 나와서 그 사람이었나 하고 제가 어, 확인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전혀 다른 사람인데, 에, 제가 보기에는 뭐 박지원을 꼭 옹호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 박지원 씨가 먼저 그 조성은을 픽업한 것 같지는 않고 조성은 씨가 이제 정치적 야망을 위해서 박지원에게 아주 과감하게 아주 대쉬를 한 그런 형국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충성을 다 바치고 뭐 자기를 역사 그 자체라고까지 얘기하고 아주 그냥 히어로로 모시니까 뭐 심부름도 좀 시키고 그랬겠죠. 금업이도 좀 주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번에 이 윤석열의 이 사주 사건에 대해서 박지원 원장이 이렇게 빨리 이름이 터져버린 것은 이건 순전히 조성은의 그 페이스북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베일에 감춰졌을 텐데 이게 너무 드러나 버리니까 박지원 원장으로서는 이제 그야말로 빼도 박도 못하게 혐의를 또 부인하기가 어려운 그런 입장이 됐고, 심지어 나중에 어제 저녁인가 뭐 조성은 씨가 어디 에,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원래 구월 이일자 발표는 어, 원장님, 우리 원장님, 우리 원장님이 제가 의도했던 것이 아니고 그냥 어떻게 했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함으로써 발표 시점 자체도 조성은 씨가 박지원 원장하고 상의했다 하는 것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나중에 실수라고 뭐, 어, 서둘러 진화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어, 뭐 둘이의 관계는 밀접한, 그리고 무슨 팔월 이십일일 날 어, 호합한 식당에서 밥 먹은 정도가 아니라 자주 만났다는 것을 박지원 원장도 임명, 저, 인정하는 정도였으니까, 어, 문재인 정권의 말기에 벌어진 이 정치적 스캔들에 두 사람의 주역 남녀가 된, 주연 남녀가 된 셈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윤석열 예비 후보에 대한 저의 태도에 어, 저희 그 유튜브 방송에 댓글을 붙여준 사람들 중에 특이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제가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지금까지 제 댓글에, 제 유튜브 댓글에 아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격려와 칭찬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아주, 아주 센 비판, 욕설 이런 것을 거의 에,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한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이 왜 윤석열을 그렇게 옹호하느냐. 그리고 비난이 심해져요. 그런데 그 중에는 윤석열 옹호하지 말고 홍준표가 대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하나 있고, 또 하나로는 윤석열 계속 그러면 우리 국민혁명당 탈당하겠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칭 우리 혁명당 당원이에요. 양, 양쪽으로 갈리는데 특이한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에 대한, 어, 태도, 저의 태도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윤석열 예비 후보에 대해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어, 그 탄핵 문제에 대해서 사과하라는 것을, 사죄하라는 것을 꾸준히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도 말씀 보고 드린 걸로 압니다만은 윤석열 후보 측에 지금까지 윤석열 본인은 제가 만나지 않았습니다. 어, 세 가지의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을 통해서 꾸준하게 윤석열 후보가, 예비 후보가 박근혜 탄핵 문제가 이거 마지막 마지노선이다. 이걸 넘지 않고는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검찰총장 했을 경우에 뭐 이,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 이번, 어, 이 사저 사건이라는 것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아마 이것도 있을 거고 도이치모터스 뭐 문제도 있을 거고 또 그 정부에서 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건이. 그것은 이제 윤석열 개인이 푸는 문제지만은 탄핵 문제 문제만큼은 선제적으로 푸는 것이 옳다. 그래야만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한 옥살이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그 동, 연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왜 내가 윤석열에게 그런 얘기를 하느냐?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다 그만한 그릇이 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 하겠다고 나서는 여러 사람 중에서 그래도 윤석열이가 그만한 그 규모와 스케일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적어도 박근혜의 탄핵 문제에 대해서만 화끈하게 진심으로 사죄한다면 정말 대통령감으로 할만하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걸 윤석열 씨가 아직까지 화끈하게 제 요구에 에, 응해주지 않았고, 얼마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문제에 대해서 아주 뭐 안타깝게 생각한다 하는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그를 보좌하던 어떤 변호사가 어, 제 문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배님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충분합니까? 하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하다. 그 정도 가지고 안 된다. 더 화끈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윤석열 씨가 어, 충북 옥천의 육영수 여사 그 생가를 가면서 뭐 육영사가 뭐, 뭐 국민으로부터 사랑받고 존경받는 어머니 상이고 어쩌고 뭐 그런 일반론을 가지고 적당히 얼버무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자세히 그걸 보면서 윤석열이가 핵심을 잡고 있지 못하구나. 그 육영수 여사의 가장 친애하는 큰딸을 이십이 년이나 감옥소에 있을 수 있도록, 어, 있을 수밖에 없도록 삼십 년의 구형을 한 사람이, 예? 그 어머니의 생모 집에 가서, 아, 뭐, 뭐, 어, 뭐, 한국 어머니의 대표, 그거 좀 웃기지 않습니까? 어, 엇갈리지 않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문제의 본질을 잘 모르는구나. 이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주변 사람 중에서 또 윤석열 정도면 대권을 한번 try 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했고요. 어, 그와 관련해서 이번에, 에, 뭐, 사주 사건, 뭐, 하여간 저는 박, 박, 어, 지원의 정치 공작이라고 봅니다만, 이 사건에서도 윤석열 예비 후보가 살아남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는 손준성 그 검사 입에 달렸는데, 이 검사의 그 컴퓨터나 뭐, 뭐, 핸드폰이나 이런 관계로 해서 제가 지금 느끼기로는 큰 문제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손준성이라는 사람은 절대, 에, 그 윤 후보의 참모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개인적으로 지적 프라이드가 있고 긍지가 있는 사람으로 엉터리 없는 거짓말을 하지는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하게 문제가 안 되리라고 아직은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흔히 그런 말이 있죠. 범인을 취조하는 검사가 자기가 피의자 입장에서 막 당할 경우에는 그 견디는 그 인내력이 좀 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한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윤석열이 이거 망해버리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을 지금도 좀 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만은, 어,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서 지금 가타부타 얘기를 하기는 너무 빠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당신 윤석열이 계속 옹호하느냐고 저한테 비판을 해요. 제 윤석열 후보에 대한 생각은 그렇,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얼마 전에 한 삼, 사 일, 한 삼 일인가 사 일 전에 자칭 홍준표 예비후보의 뭐 사절인가 밀사인가라고 자칭하는 사람이 에, 저한테 면담을 신청해서 같이 점심을 먹었습니다. 근데 홍준표 의원은 제가 옛날 아주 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한테 억압을 당할 때, 그를 비판했다가 억압을 당할 때, 어, 다른 당에 있었으면서 홍준표 의원이 저를 강력하게 지원하고, 그리고 말이라도 섞어주고 해서, 어, 개인적으로 허물없이 아주 잘 지내는 사이였, 사이였는데, 지난번 대통령 선거, 그러니까 사 년 전 대통령 선거 때 어떻게 가까이 지내다가 무슨 이유 때문에 저하고 딱 커뮤니케이션을 끊어버리는 그런 상태. 가운데 누가 끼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 사람이 요새 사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전화를 안 하니까 저도 뭐 전화할 거 없죠. 근데 그, 그 밀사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어차피 에, 윤석열이든 홍준표든 국민의힘 에, 후보가 마지막에는 국민혁명당 세력과 단일화를 해야 할 입장인데 에, 꼭 윤석열이라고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홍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서로 만나서 낯뜨, 뜨겁지 않도록 홍준표 후보에 대한 비판을 좀 자제해 주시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내가 무슨 비판을 했어? 그랬더니 <laughs> 엊그제 그 홍준표 의원이 사 년 전에 문재인하고 대결했을 때 어, 이십사 퍼센트인가 하고 안철수가 이십일 퍼센트? 그래서 뭐 사십, 아, 이십삼 퍼센트와 이십, 이십 퍼센트 해서 하여간 보태면 사십삼 퍼센트가 됐어요. 그리고 문재인은 그때 사십일 퍼센트였기 때문에 둘이가 단일화했으면 이겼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퍼센트에다가 단일화를 하면 시너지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겼을 때 그거 못했는데 이번에도 단일화 안 하면 안 된다 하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하늘이 무너져도 단일화 한다.
아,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뭐 내가 그 국민의힘 관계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쓸 건 없습니다만은 누가 되든지 되는 사람 가지고 우리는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우리 청취자 여러분 혹은 국민 여러분들은 그러면 국민혁명당과 김경재는 뭐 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셔서 어, 제가 틈틈이 어, 국민혁명당 대통령 후보 지명대에 에, 출, 저, 출마할 것이라는 얘기를 밝혀왔습니다. 우리는 시월 삼일, 사일 대규모 집회를 계획하고 있고 그것이 지나고 난 다음에 국민혁명당의 지명대회를 벌일 예정입니다. 물론 저도 거기에 출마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지금 현재 당원이 이백오십만을 돌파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백만, 이제 이백오십만을 돌파했는데 아마 대한민국 건국 이래 이렇게 많은 당원을 확보한 정당이 일찍이 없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갈 길이 멉니다. 그리고 이거 전부 유료 당원입니다. 한 달에 천 원, 천 원 이상을 내는 유료 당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백오십 그 자체만 가지고도 예를 들면 삼백만이 된다면 대한민국의 어떤 사람도 국민혁명당의 존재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감히 여러 우리 당원 동지들의 도움으로 제가 그 혁명당 어, 대통령 후보가 된다면 윤석열이든 홍준표든 어떤 사람하고도 단일화를 할 겁니다. 단일화를 하는데 물론 조건이 있죠. 공동정부를 수립한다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winner takes all이라는 말이 있죠. 일 등한 사람이 모든 걸 다 먹는 그게 아니고 일 등은 대통령 후보를 나가고 그리고 이 등 한 사람 그 다음 구성될 정부의 요직을 차지하고 그래서 같이 끌어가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디제이피 연합 같은 거죠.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디제이하고 제이피가 연합하리라고 생각했습니까? 제이피는 당시에 아주 극우 <laughs> 정당이고 자민련, 그리고 김대중은 당시에 중도를 지향했지만은 그래도 약간 중도 좌파의 입장이었어요. 아무도 둘이가 이렇게 연합하리라고 생각을 못했죠. 그러나 탄압을 위해서, 정권을 위해서 디제이피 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국민의힘 후보가 누가 되든지 간에 그 사람하고 단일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음 아직도 윤석열에 대한 미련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홍준표 의원은 국정의 경험이 있고 어 노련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은 가끔 말을 안 해야 할 것을 가끔 해요. 예전 이번에 그 뭐, 뭐, 이번에 그 사건, 수사 사건, 이것만 가지고도 윤석열 전 어, 검찰총장이 대검의 뭐 수사상의 뭐 절차, 아, 대검이 그렇게 수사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평은 예비 후보로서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홍보팀들이 아침에 윤석열 예비 후보가 딱 넥타이 차고 밖으로 나갈 때 오늘 해야 할 메시지를 잘 전달하세요. 그런 걸 전달하고 매니지하지 못하면 대통령 못 해먹습니다. 넥타이, 넥타이 얘기가 나오니까 제가 오랜만에 넥타이를 맸는데 이게 자동 넥타이라 그런다. 이렇게 잡아 붙이고 어찌고 하는데 얼마 전에 저기 어느 유튜브 방송에서 방송을 하러 가다가 주변에 있는 어, 친구나 어, 후배들이 아, 그 넥타이 좀 차고 다니십시오 그러더라고. 그래서 넥타이 안 차면 어때? 그랬더니 아, 이거 제 거 차십시오 하고 이충근 박사라고 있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존경하는 후배이자 정치학자입니다. 이충근 박사가 이걸 주더라고요. 아, 이거 뭐 내가 가지면 어때? 아, 그냥 가지십시오. 제 와이프가 이거 어디 구라파 여행 갔다가 어? 유럽 여행 갔다 사왔는데 아마 제가 선배님한테 이거 드리면 와이프도 좋아할 겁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충근 박사한테 얻은 넥타이 차고 왔습니다. 소위 자동 넥타이. 에, 그래서 뭐 요약하자면 여러분 이 매스미디어에서 돌아다니는 윤석열이라는 수많은 그, 그 보도, 그 중에는 거짓 보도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 휘둘리지 마십시오. 휘둘리지 말고 이 정부가 어, 박지원을 중심축으로 해서 어떻게 제보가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 압수수색하고 사 일 만에 압수수색하고 피의자를 끌고, 이건 이런 초스피드가 없습니다. 이건 분명 어떤 것으로 봐도 이 정부의 공작입니다. 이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감스럽게 옛날 저하고 가까이 지냈던 박지원이가 이 공작의 중심축에 서 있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만은 뭐 그건 그 사람의 운명이니까 할 수 없고, 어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중앙, 어, 국정원이 국내 정치에 가담하지 않겠다 하는 걸 선언했고, 또 팔월 이십오일인가 이십칠일에 박지원 스스로가 나와서 절대 그 공작 안 하겠습니다 하고 엄숙하게 또 선언하고, 그전 정부의 잘못해서 죄송합니다 하고 저, 뭐 절까지 하고 온갖 쇼를 다 하고 간 사람들이 이런 공작을 해서 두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즉각 박, 박지원을 파면하라고 요구했는데 아직 소식이 없어요.
파면을 안 하고 그대로 두는 것은 어떻게 해석되느냐. 아, 나는 박지원을 지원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나도 개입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와대의 반응을 주목하면서 우리 국민들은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사건은 극히 미미하게 적은 사건입니다. 내용은. 그리고 아마 윤석열은 지금 여기서 살아남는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이런 거 한두 번 더 겪을 겁니다. 틀림없이. 틀림없이 겪을 겁니다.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또 나중에 저희 국민혁명당하고 단일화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홍준표 캠프에게도 한마디 합니다. 윤석열의 어떤 어려움을 나몰라라 하는 식으로, 아, 그 당에서 끌어가면 안 됩니다. 그건 개인이 처리해야죠. 이것은 사나이의 태도가 아닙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이 속으로는 마음에 그런 생각이 있다고 할지라도 말 그렇게 해서는 안, 어법이 이건 막말이 아니고, 어, 우리 홍준표 의원이 막말 잘하기로 유명한데 막말도 때로는 귀엽고 애교일 때가 있어요. 제가 인정합니다. 이건 막말이 아니라 말이 안 되는 얘기야. 이것은 지식인으로서, 지성인으로서, 선비로서 해야 할 말이 아닙니다. 그 사과하세요. 대한민국 이렇게 만만한 나라가 아니올시다. 그래서 저는 수십 년 동안을 어, 어, 정계, 망명을 십육 년 당하면서 꾸준히 지켜봐서 대한민국에 유명한 사람, 모르는 사람이 다 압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뒤에서 그냥 박수치고 누구를 응원할 입장을 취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보면 혹시 하느님이 저를 불러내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을 조금 가집니다. 어, 제 옆에는 항상 저를 신앙적으로 지도해주는 정광 목사가 계십니다. 그래서 어, 목사님하고 항상 이 문제를 일투족, 일거수일투족을 상의하면서 대한민국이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의미의 자유민주공화국으로 어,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침착하게 흥분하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복잡하지만 대한민국의 앞, 앞날은 창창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글로벌 시대로 가야 할 때입니다. 이 고비를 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지혜와 평정한 마음을 기대하면서 오늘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